우리들의 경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육대회가 전남에서 새로운 출발선을 그립니다.
전국체전 백사 년의 시간은 뜨거운 도전의 역사였습니다. 선수들의 땀과 눈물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우리는 희망을 꿈꿀 수 있었습니다.
전국체전의 역사는 천구백이십 년 경성부에서 열린 전국야구대회가 그 시작입니다. 체육으로 일본인과 싸우고 조선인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려는 노력이었습니다. 굳게 뿌리내린 항일 정신으로 시작된 우리 체육사는 광복을 맞아 민족의 첫 대회를 열었고, 우리의 큰 아픔인 한국 전쟁 속에서도 굳건히 이어나갔습니다.
기적처럼 일어선 대한민국의 힘은 우리 안에서 세계 속의 스포츠 강국으로 도약하는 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미래를 열어가는 전남. 이곳이 영원히 기억될 순간이 다시 찾아옵니다. 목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은 이천팔 년 여수에 이어 십오 년 만에 전남에서 열리는 대회로 백사 년 전국체전 역사 위에 새롭게 새기는 희망의 기록입니다. 우리 선수들의 꿈이 이루어지는 전남. 우리의 꿈이 전남교육의 미래가 되는 새로운 역사의 순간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끊임없이 반복했던 훈련의 결과가 경기장을 압도하고
우리의 심장은 두근거립니다.
이곳에서 뛰는 선수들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기억하게 됩니다.
새롭게 펼쳐질 영광의 순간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우리가 다시 뛰게 하는 힘이 되고
우리는 우리를 설레게 할 기적의 시작과
위대한 도전을 만나게 됩니다.
전남에서 학교 체육과 미래 교육이 이루어집니다.